가장 직장인으로서 힘들었던 순간은?
지금 이 인터뷰를 완벽히 끝내야 한다는 <laughs> 사명감.
한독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업무를 하고 있는 이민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독에 입사한 지 2년차 되는 김영기 대리라고 합니다.
한독에 입사한 지는 벌써 16년 됐고 당뇨병 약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진재일입니다.
한독에서 전문의약품 세일즈를 담당하고 있는 고현선입니다. 저는 작년 10월에 입사해서 5개월 차 된 신입사원입니다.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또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 환자들한테 처방되고 그 약들로 인해서 환자의 여러 질환이 개선됐다는 여러 가지 소식을 의사 선생님들 들었을 때 가장 보람찬 것 같습니다.
이제 한독에서 추구하고 있는 가치가 어떻게 보면 뭐 윤리 경영이라든지 그리고 뭐 ESG 이런 쪽에서도 좀 선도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있어서 되게 일을 할 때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생각도 있어서 입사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영업사원으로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한독이라는 회사는 다양한 제품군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뭐 하나가 안 되면 또 그거를 make up 할 만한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제가 많은 장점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영업부 같은 경우에는 렌트카가 지원되는 점도
밥이다!
한독은 복지 포인트다.
카페테리아가 있는데 상당히 저렴하고 맛있는 커피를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한독이 첫 회사고 16년을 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1년에 한 번 그 운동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소속감을 느끼게 해주는 시간인 것 같고 가서 이제 맛있는 음식들도 먹고 재밌게 노는 그런 문화가 있어서 저는 되게 재밌고 좋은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칭찬이나 인정하는 그런 사례들을 굉장히 공유를 많이 하고 서로 진심으로 축하를 해주고 그것을 조금 배우고자 하는 자세들이 한독의 가장 좀 인상 깊은 문화인 것 같습니다.
타 부서와 협력하는 모습에서 아, 내가 이제 많이 성장했구나 라는 걸 느꼈고, 제가 그렇게 협력할 수 있었던 배경 중에 하나는 모든 한독 구성원들이 다 서로를 존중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서 저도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팀장님 같은 사람과 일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계속 뭔가 도전을 하려고 하시고 그다음에 긍정적이시고, 우리 팀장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네.
성취입니다. 기업 차원에서 성과를 내는 것이 중요하려면 결국 직원 개개인들이 정말 좋은 성취를 만들어내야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저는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혁신을 해야 고여있지 않고 움직이고 도전하고 계속해서 발전해가기 때문에.
저는 아무래도 성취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성취가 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 또 한독은 여러 기업들과 co-marketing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파트너십도 굉장히 좀 중요한 가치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또 도전을 항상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인이 실력이 있다면 좋은 회사, 좋은 제품, 좋은 구성원들이 있는 이 한독에서 그 실력을 마음껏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지원하시기 전에 막막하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편하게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은 아마 어느샌가 한독의 일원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한독에서 만나요.
한독에서 만나요.
만나요.